인천 비즈니스고 임서영입니다. 레프트백이요.
이번 세계 대회 우승 소감 부탁드려요.
처음엔 안 맞아가지고 좀 그랬는데 이제 계속 맞춰가다 보니까 잘 맞아서 우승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맞춰간다는 게 어떤 걸 말하나요?
패스워크랑 슈팅 할 때 연결해주는 거.
임서영 선수 장점이나 단점이 있을까요?
장점, 힘이 센 거. 단점은 뭔가 행동이 느린 거? 약간 뭐 움직이라 했을 때 좀 느려가지고.
이번 대회에서 가장 어려웠던 팀은 어느 팀이었나요?
일단 헝가리가 제일 어려웠었어요. 진짜 뭐라 해야 되지? 이거 이겨야 올라가니까 진짜 간절함이 컸던 것 같아요.
앞으로의 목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앞으로 계속 핸드볼 더 열심히 해서 일단 먼저 실업팀이나 대학을 가는 게 먼저니까 그냥 계속 열심히 하는 거. 국가대표하기.
네, 인터뷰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인천 비즈니스고 레프트백 임서영 선수 만나봤습니다.